박수를! 호! 예! 번호! 박수! 박수! 하! 하! 하!
지금부터 개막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제13회 전국 항공우주과학 경진대회를 시작하겠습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먼저 이 대회의 모든 부문을 후원해주고 계신 한국항공우주연구원의 조광래 원장님이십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이곳 대구광역시의 교육을 책임지고 계시는 분입니다. 대구광역시 교육청 우동기 교육감님이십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이번 대회를 후원해 주시는 국립경북대학교 손동철 총장님이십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먼저 전국에서 이곳 대구 경북대학교 교정을 찾아주신 학생 여러분, 그리고 학부모님들, 그리고 선생님들, 관계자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와 환영의 말씀을 드립니다. 예, 이런 좋은 날에 여러분들과 함께 항공우주과학 경진대회를 열게 된 것을 진심으로 기쁘게 생각하고 큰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지금 여러분들 앉아 계시는 그 모습, 또 과학에 대한 관심과 열정을 볼 때 틀림없이 이제 여러분 세대가 되면은 역전에 성공할 수 있으리라고 믿습니다.
청소년 여러분, 미래는 준비하는 자가 열어갈 수 있습니다. 오늘 이 대회는 하늘과 우주가 중심이 되는 21세기를 열어가는 데 중요한 의미가 있는 대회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모두 오늘 대회를 통해 많은 것을 갈고 닦아서 대한민국의 과학기술 미래를 이끌고 갈 주인공으로 성장하시길 바랍니다. 푸른 가을 하늘 위로 여러분의 희망을 힘차게 쏘아 올리고 재능을 마음껏 발휘하시기 바랍니다. 끝으로 대회를 준비해 주신 한국과학우주청소년단 관계자 여러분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리며 대회에 참가하신 여러분 모두에게 행운이 함께하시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대회에 참여한 많은 학생들은 과학에 대한 탐구 의지가 매우 크고 항공기에 뜨는 원리와 기능을 최대로 발휘하는 방법을 가장 잘 알고 있는 전문가들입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꿈을 실은 항공기를 푸른 가을 하늘에 날려보내며 여러분의 기량을 100% 발휘하여 좋은 성과를 거두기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은 우리 한글이 창제된 기념을 하는 한글날입니다. 한글날에 이 대회를 개최하고 이 대회에 참가하고 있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새겨보기 바랍니다. 여러분, 즐거운 시간 되십시오. 고맙습니다.
네, 이어서 제13회 전국 항공우주과학 경진대회를 축하하기 위한 기념 로켓 발사가 있겠습니다. 제13회 전국 항공우주과학 경진대회에 참가하신 모든 참가자 여러분, 선생님, 그리고 학부모님 크게 외쳐주시기 바랍니다. 하나, 둘, 셋!